인사할 때마다 주님 부활하셨습니다. Happy Easter 하면서 주님 부활하심을 서로에게 전하고 기뻐하고 감사하는 그러한 복된 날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할까요? 주님 부활하셨습니다. 주님 부활하셨습니다. 주님 부활하셨습니다. 주님 다시 사셨습니다. 주님이 부활하셨다는 이 놀라운 소식은 인류 역사의 가장 위대한 그러한 소식입니다. 우리는 이 소식을 들었고 이 소식을 믿었고 그리고 오늘 우리는 주님의 부활을 기뻐하며 주님을 예배하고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주님의 부활이 없다고 하면 아무것도 아닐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선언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살아나지 않으셨다면 여러분의 믿음은 헛된 것이 되고 여러분은 아직도 죄 가운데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잠든 사람들도 멸망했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주님 부활하시지 않으셨다면 우리의 모든 것은 다 헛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헌신 다 헛것입니다. 우리 인생 다 무의미해지고 말 것입니다. 그러므로 부활절이야말로 우리에게 가장 기쁘고 감격적이며 복된 날이며 절기의 절기이며 축제의 축제일인 것입니다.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너무나도 뜻밖의 일이며 신비로운 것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부활에 대해서 기꺼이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헛되다고 하는 것을 증명하려고 부단히 노력하기도 하였습니다. 기독교 역사 2000년 동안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헛것이라고 하는 것을 증명하려고 애썼지만 단 한 건도, 단 한 사람도 증명해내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더욱 확실하게 모든 인류 속에 그 놀라운 능력을 증명하며 지금도 부활의 주님은 역사하고 계십니다. 앞으로 누가 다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거짓이라고 하는 것을 밝혀내려고 시도한다 하더라도 그는 결국 실패하고 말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진실이며 진리이며 사실이며 역사적 분명한 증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기뻐하며 우리는 부활의 주님을 예배하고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에게 아주 자연스럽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영적인 삶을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믿음의 삶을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인간의 지성과 인간의 이성으로 증명해낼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영성의 세계로 들어갈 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우리에게 진실로 다가오며 놀라우신 역사적 사실로 다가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의 신비로운 영성과 은총인 것입니다.
의심할 수는 있습니다. 사실 예수님의 제자 도마도 의심했습니다. 나는 도대체 믿을 수 없어. 아니, 예수가 부활했다니 믿을 수 없어. 그러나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도마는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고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합니다. 우리의 신앙의 세계는 이성적으로 증명되는 것만을 진리라고 믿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굳이 신앙이 필요 없습니다. 이성과 과학으로 증명되는 것이라면 굳이 믿음이 왜 필요합니까? 우리의 믿음은 이성 이상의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지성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지성을 부인하지 않습니다. 지성은 우리의 삶에 아주 중요합니다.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나 지성과 영성은 함께 어우러질 때 지성은 놀라운 세계로 나아갑니다. 그 한계 밖의 세계를 보게 되고 그 한계 밖의 놀라운 역사를 바라보며 우리의 삶은 놀라운 영적 세계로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영적인 삶의 원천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에 있습니다. 만약 예수님이 죽지 않으셨다면 우리는 죄 가운데 빠져서 영원한 죽음의 길을 갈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지 않으셨다면 우리에겐 소망이 없을 것입니다. 우리에겐 생명이 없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의 능력에 모든 것이 달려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선포합니다. 이제 그리스도께서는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나셔서 잠든 사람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죽음이 들어왔으니 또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죽은 사람의 부활도 옵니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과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살아나게 될 것입니다. 아담의 죄로 말미암아 모두 죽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이 살아날 것입니다. 아니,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복된 존재가 되었습니다. 부활절은 온 인류의 새로운 빛과 소망의 세계를 열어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의 역사입니다. 성전의 휘장이 찢어지고 마침내 예수님은 무덤의 문을 열고 나오셨을 때 우주의 역사의 방향은 완전히 뒤바뀐 것입니다. 절망에서 소망으로, 죽음에서 생명으로, 지옥에서 천국으로 뒤바뀐 것입니다. 진정한 생명의 시대, 부활의 시대가 열렸습니다. 부활절은 선하신 창조주 하나님이 이 세상의 모든 악을 이기고 승리하셨음을 선포하는 날입니다. 부활절은 사랑의 하나님이 모든 악의 세력과 권세를 무너뜨리신 날입니다. 부활절은 사랑이 미움을 이긴 날입니다. 생명이 죽음을 이긴 날입니다. 소망이 절망을 이긴 날입니다. 부활절은 오직 하나님만이 진정한 하나님이 되시며 온 세상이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하고 새롭게 탄생할 놀라운 생명의 길을 열어주신 은혜의 복의 날인 것입니다.
성경의 맨 마지막 요한계시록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역사를 생생하게 선언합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나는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살아있는 자다. 나는 한 번은 죽었으나 보아라, 영원 무궁하도록 살아있어서 사망과 지옥의 열쇠를 가지고 있다. 부활하신 주님은 영원히 살아계셔서 사망과 지옥의 열쇠로 잠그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의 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 부활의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렇습니다. 부활의 사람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 부활의 믿음을 가진 성도는 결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망과 지옥의 열쇠를 가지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분께서 우리를 향해 달려오던 모든 악의 세력과 지옥의 열쇠를, 지옥의 문을 다 닫아버리셨으며 우리를 위한 영원한 생명의 문을 열어 놓으셨습니다. 인류는 지금도 한 가지 문제에 부딪혀 있습니다. 그것은 죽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죽음을 두려워하며 죽음 앞에 떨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셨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가져오셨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두려울 것이 없는 것이에요. 우리는 두려울 것이 사라진 그러한 놀라운 생명의 존재입니다. 사도 요한이 소아시아 지역에 7개의 편지를 보냈을 때 그 교회들은 엄청난 시련 가운데 빠져 있었습니다. 안으로는 온갖 이단 사상과 거짓된 부도덕과 불의가 가득 찼었고 밖에서는 온갖 정치적인 악한 로마의 세력이 그들을 박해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도 요한은 부활의 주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굳게 서기를 격려하며 촉구하였습니다. 부활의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우리를 향한 주님의 놀라운 사랑이 있음을 보기 때문인 것이죠. 부활의 주님은 우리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죽음을 이기신 주님은 우리에게 염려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부활의 주님은 우리에게 죽음의 모든 세력을 이기시고 진정한 평화를 가져오셨습니다. 두려움을 몰아내고 우리에게 참된 평화를 가져오셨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처음 여인들을 만났을 때 하신 말씀은 평화였습니다. 샬롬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증언합니다. 여자들은 무서움과 큰 기쁨이 엇갈려서 급히 무덤을 떠나 이 소식을 그의 제자들에게 전하려고 달려갔다. 그런데 갑자기 예수께서 여자들과 마주쳐서 샬롬, 평안하냐 하고 말씀하셨다. 여자들은 다가가서 그의 발을 붙잡고 그에게 절을 하였다. 그렇습니다. 부활의 백성들에게는 부활의 주님이 주시는 놀라운 평화가 넘쳐납니다. 우리 마음에 있던 모든 불안함과 두려움은 물러가고 부활의 주님께서 주시는 진정한 평안함이 넘쳐납니다. 이 시간 주님께서 우리의 심령에 그 평화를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세상의 여러 가지 일로, 우리 삶에 일어나는 많은 일들로 우리의 마음이 분주하고 어렵고 지치고 두려웠던 그 모든 것이 부활의 주님께서 오셔서 나다, 내가 다시 살아 너를 위해 생명의 문을 열었다. 죽음의 권세는 물러갔다. 너에게 평안이 있을지어다. 주님이 주시는 그 평강이 우리의 심령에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의 삶에서 두려움을 몰아내고 평화를 가져오셨으며 또한 우리의 삶에 기쁨을 가져오셨습니다. 부활의 주님은 눈물을 닦아주십니다. 오늘 본문에는 마리아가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었던 모습을 전해줍니다. 예수님이 돌아가셔서 슬펐고 예수님의 시신이 없어졌습니다. 이 슬픈 여인에게 다가오신 부활의 주님, 절망 가운데 있었던 여인들에게 다가오신 주님, 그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왜 울고 있느냐? 부활의 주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왜 울고 있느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님이 부활하셨는데 왜 우느냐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부활의 주님은 애통하는 마음을 만져주셨고 절망의 마음에 소망을 주시며 눈물의 마음을 닦아주셨습니다. 이 시간 주님 앞에 흘렸던 우리의 눈물이 부활의 주님께서 오셔서 만져주시고 눈물을 닦아주시며 우리의 삶에 새로운 소망의 기쁨을 넘치게 부어주시기를 축복합니다. 부활의 사람은 소망을 바라봅니다. 부활의 주님이 오셔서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기 때문입니다. 사도 요한은 그 놀라운 주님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때 나는 보좌에서 큰 음성이 울려나오는 것을 들었습니다. 보아라, 하나님의 집이 사람들 가운데 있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실 것이요 그들은 하나님이 친히 그들과 함께 계시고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닦아주실 것이니 다시는 죽음이 없고 슬픔도 울부짖음도 고통도 없을 것이다. 주님의 약속의 말씀이 오늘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축복합니다. 다시는 슬픔이 없는, 고통이 없는, 울부짖음이 없는 하나님이 주시는 진정한 소망과 기쁨이 넘쳐나는 그런 복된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부활의 사람은 또한 십자가의 사랑으로 충만합니다. 골고다에 우뚝 선 십자가, 그 십자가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보증해 주십니다. 십자가에 달리셨던 주님은 부활하셨기에 십자가에 달려 계시지 않습니다. 텅 빈 십자가입니다. 주님이 묻히셨던 무덤 또한 부활하신 주님 앞에 텅 빈 무덤이 되었습니다. 우리의 주님은 죽음을 이기시고 무덤을 빈 무덤으로 만드셨고 십자가를 빈 십자가로 만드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구속의 사랑의 보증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십자가의 고난을 받아 죽게 하신 것은 우리를 극진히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십자가를 볼 때마다 우리는 주님의 그 사랑에 감격합니다. 주님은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그 하나님의 사랑의 진실임을 증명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그러므로 십자가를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십자가는 우리의 자랑이며 우리의 기쁨이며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도 붙잡을 수 있는 유일한 능력의 근원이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사도가 되기 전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이는 일에 가담하였던 사람이에요. 그러나 그가 부활의 주님을 만났을 때 그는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오히려 그는 십자가를 자랑합니다. 나는 여러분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고 십자가에 달리신 그분밖에는 아무것도 알지 않기로 작정하였습니다. 그는 또 고백합니다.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밖에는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난 사울은 바울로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새로운 인생이 되었어요. 이전 사람이 아니었어요. 부활의 주님을 만난 사람은 더 이상 옛사람이 아닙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난 사람은 새로운 존재가 된 것입니다. 새로운 사람입니다. 더 이상 같은 존재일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십자가를 자랑하게 되고 십자가를 기뻐하게 되고 십자가를 단단히 붙잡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부활이라고 하는 영화가 지금 상영 가운데 있어요. 지난주에 개봉이 되었는데 이 부활이라고 하는 영화를 보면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 사건을 놓고 로마 군대 장교, 호민관으로 불리는 그 장교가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이 제자들이 꾸며낸 시체를 훔쳐가서 꾸며낸 거짓 소문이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예수님의 시신을 찾아다닙니다. 그렇죠. 예수님의 시신만 찾으면 예수님이 부활했다고 하는 모든 것은 일시에 사라집니다. 예수님이 갇히셨던 무덤에 먼저 가봅니다. 무덤 문이 큰 돌로 막혀져 있었는데 그 돌이 멀리 굴러가 있었고 돌을 봉인했던 그 모든 밧줄은 그냥 터져버린 형태로 남아있습니다. 이것은 누가 와서 끄는 것도 아니죠. 고민하기 시작합니다. 그렇지만 예수의 시신을 어디다 숨겨뒀을까? 묻었던 모든 무덤들을 다 파헤칩니다. 십자가에 달린 사람들은 그냥 거리에 그 웅덩이 같은 곳에 다 그냥 비참하게 버려둡니다. 그곳까지 다 파헤치지만 찾지 못합니다. 그러다가 부활하신 예수님이 있다고 하는 그곳을 찾아가 보게 되죠. 그리고 놀랍게 부활의 주님을 만납니다. 진행되는 모든 스토리가 끝나며 그 영화는 마지막 이 호민관의 고백으로 끝납니다. 그 고백은 I cannot be the same. 나는 결코 이제는 더 이상 같은 존재일 수 없다는 것입니다. 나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그 인생은 이제 다른 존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아침에 이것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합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났다면, 부활의 주님을 내가 믿는다면, 부활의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심을 내가 신뢰한다면 우리는 더 이상 같은 존재가 아닙니다. 이곳에 들어올 때 나와 나갈 때 나는 완전히 다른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다시금 우리 가운데 부활의 신앙을 견고히 붙잡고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 놀라운 사실을 내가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 우리는 다른 존재, 다른 마음, 다른 모습으로 이 자리를 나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부활의 주님으로 인하여 다른 존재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을 전하는 것이 두렵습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 부끄럽습니까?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얼마나 놀라운 소식입니까? 우리의 주님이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셨다고 하는 사실을 믿지 않은 사람들에게, 세상 사람들에게, 과학과 지식에만 매여 있는 그러한 사람들에게, 이성의 한계 가운데 갇혀 있는 사람들에게 이 놀라운 사실을 전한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뿌듯하고 자랑스럽습니까? 우리는 그들의 반응 때문에 두려워할지 모릅니다. 어쩌면 우리를 비웃을지 몰라, 코웃음 칠지 몰라, 안 받아줄 거야. 그것이 문제인가요? 내 안에 부활의 주님이 계신 이 놀라운 사실을 어찌 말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이 소식을 어찌 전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무덤은 예수님을 가둘 수 없었습니다. 우리를 가두는 모든 것들이 부활의 주님과 함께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갇히지 않을 것입니다. 이 세상의 압박으로부터, 죄로부터, 모든 공격으로부터, 환난으로부터 우리는 갇힌 존재가 아닙니다. 무덤을 박차고 일어나 승리의 길을 향해 나아가는 복되고 거룩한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이 시간 나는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는가? 내게는 부활의 주님, 승리하신 그 주님이 분명히 계신가? 내가 그 믿음 가운데 서 있는가? 이 시간 부활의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의 믿음을 다시금 견고히 하여 주시고 부활의 소망이 넘치게 하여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부활의 백성입니다. 우리의 주님은 부활하신 주님이십니다. 우리 주님에게는 무덤이 없습니다. 그 주님을 따르는 우리들은 담대하게 승리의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 모두 부활의 소망과 부활의 영광과 부활의 기쁨으로 충만하게 승리의 걸음을 향해 나아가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부활하셨습니다. 주님 다시 사셨습니다. 할렐루야. 기도합시다.